어느 신학교 총장님이, 그분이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기도 많이 안 하는 분인데 한 번은 어떤 계기로 특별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내 생각엔 그 총장님이 아마 평생에 처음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특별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작정하고 한번 특별 기도를 해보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 총장님이 전심으로 기도하는데 갑자기 주의 음성이 들리더랍니다. 한국 교회는 썩었다 그러시더라고요. 한국 교회는 썩었다. 아니, 한국 교회 썩은 교회도 있겠지만 안 썩은 교회도 있을 텐데, 아니 왜 한국 교회가 다 썩었다고 하는지 마음에 뭔가 의심이 되니까, 아니 왜 한국 교회가 다 썩었습니까? 그리고 반문을 했대요. 그랬더니 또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목사들이 썩어서 한국 교회는 썩었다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들이 썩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썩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목사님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썩은 목사 만나면 다 썩은 교인 되는 거예요. 저부터 이 목사의 책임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목사들이 썩었기 때문에 다 한국 교회가 썩었다. 아니 훌륭한 목사님도 많이 있는데 왜 한국 목사들이 왜 다 썩었나? 그래서 그런 마음에 의심이 생기니까, 아니 왜 목사들이 다 썩었습니까? 이러고 또 질문을 했더니 신학교가 다 썩었기 때문에, 썩은 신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썩은 목사가 돼서 다 썩었느니라. 그러니까 이 신학교 총장님이, 아니 왜 신학교가 다 썩었습니까? 또 질문 반문을 했더니 교수들이 썩었기 때문에, 썩은 교수들이 운영하는 신학교는 썩은 목사를 길러낸다는 것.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교수니까 나도 썩었습니까? 나도 썩었습니까? 자기는 썩은 목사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 나도 썩었습니까? 그리고 질문하는 그 순간에 환상을 보여주는데, 환상을 보여주는, 자기가 이 세상에 본 적이 없는 아주 비참하게 썩은 시체를 보여주시더래요.
뭐 꿈에 보지만은 끔찍하게 그냥 너무너무 그냥 어? 보기 아주 그냥 정말 소름 끼치는 그 썩은 시체를 보여주더래. 이게 바로 너다 그러시더래. 그 순간 이 총장님은 충격을 받고 거꾸러지고 말았어요. 자기는 훌륭한 박사요, 훌륭한 총장이요, 교수 중에 훌륭한 교수라고 생각했는데 자기 자신이 얼마나 썩어 빠진 인간인가를 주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이분이 그때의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서울의 어느 큰 교회에서 마침 목사님이 어디 가셨는지 대신 설교를 하면서 이 간증을 막 울면서 설교할 때 울면서 간증을 했어요. 그 자리에 앉아있던 우리 교회 성도, 서울 간 우리 교회 성도들이 너무 충격을 받고 저한테 전화를 해줬어요. 설교 시간에 그 간증을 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총장님의 그 말씀이 다 옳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 왜 썩어가는 줄 압니까? 전심으로 깨어 기도하는 이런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이뤄놓은 사역들을 정리해서 후배 목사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 회고록 집필을 구상 중이었네.
목사님께서는 한국 교회 누구든 존경에 마지 않는 종이시고 또 신학박사의 총회장까지 지내셨으니 회고록이 발간된다면 대단한 호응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아니었네. 오늘 새벽 기도 중 이루 말할 수 없는 체험을 했다네. 기도 중 갑자기 사방이 칠흑같이 캄캄해지더니 내가 급속히 흑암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순식간에 쏜살같이 밑으로 떨어졌네. 그리고는 쇠창살로 엮어진 거대한 철문 앞에 이르렀는데 난 즉각적으로 지옥문임을 알았지. 창살 아래로는 뜨겁게 불못이 보였고 살이 타는 듯한 열기와 역겹게 짝이 없는 냄새가 내 전신으로 스며들었네. 불못 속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지. 그리고는 내 자신이 그 지옥으로 떨어진 찰나인 것을 알아챘고 나 역시 비명을 지르며 떨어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발버둥을 쳤다네.
꿈이었을까요? 아, 아니면 환상을 보신 겁니까?
아닐세, 꿈도 환상도 아닌 실제 상황이었네. 영락없이 지옥으로 떨어진 찰나였는데 순간 누군가가 쏜살같이 날라와 나를 낚아챘고 높은 산 위에 나를 내려놓아 주었네. 나를 낚아채신 분은 예수님이셨네. 나는 워낙 공포에 질려 있었기 때문에 예의를 차릴 겨를도 없이 밧모섬의 사도 요한처럼 주님 앞에 죽은 듯 무릎을 꿇고 벌벌 떨고만 있었지. 주님은 엄중한 심판자로서의 준엄한 모습이셨네. 그리고 주님은 내가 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었는지 아느냐고 물으셨다네. 회고록을 쓰기 위해 기도로 올라온 나인데 내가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고, 그래서 솔직히 모르겠나이다 하면서 벌벌 떨고 대답을 했다네.
한국 교회에 수많은 업적을 남기신 목사님이신데 목사님께서 지옥으로 떨어지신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혹시 외람된 말씀이지만 악한 영의 역사가 아니었을까요?
아니지, 계속 내 얘기를 들어보게나. 주님은 내가 회고록에서 쓰려고 했던 내용도 이미 다 꿰뚫어 알고 계셨네. 그러시면서 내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된 것은 내가 지금까지 종교 노름을 해왔을 뿐이고 생명으로 예수와 한 마음과 한 몸으로 결합되어 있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일러주셨네.
하지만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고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 나도 주님께 그렇게 항변해 보았네.
그런데요.
주님이 설명해 주신 바에 의하면 예수를 단지 종교적으로 머리로만 인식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었네. 대다수 한국교회 종들과 성도들은 머리로만 인식하는 것을 믿음으로 착각하고 있고 구원을 받은 줄로 아는 도취에 빠졌다는 것이었네. 사탄과 귀신들도 예수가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식하고 있음을 예로 들었네. 진정한 믿음은 머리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역사로서 뒤따르는 필수적 책임을 포함한다는 것이었네. 그러니까 철저한 회개와 성령님에 의한 진정한 거듭남이 요구된다는 말씀이셨네.
그렇다면 그건 행위 구원이 아닌가요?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 포함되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네.
결국 한국교회는 단지 머리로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식하는 것을 믿음으로 포장하였고 회개도 없고 거듭남도 없으며 성화도 없고 그 후부터 세상으로 나가 복을 받으며 세상과 짝하고 보타는 것이 건강하고도 모범적인 신앙생활인 것처럼 거짓된 복음을 함께 가르쳐왔다고 심히 질책하셨네. 주님이 심히 충격적인 말씀을 해주셨네. 우리 교회 성도수가 삼만을 넘는데 주님의 신부로서 예비되어 있는 성도는 단 다섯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셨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구원과 신부로 예비되어 죄짐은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말씀하셨네. 신부는 성화의 깊은 단계까지 들어가 심령의 성전을 성결하게 예비함으로써 주님과 한 몸을 이루며 신랑의 모습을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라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셨네. 예수를 믿으면 주님의 피값으로 산바되었어, 산바되었으므로 성도의 몸은 성도의 것이 아니요 세상을 끊고 자기를 버리고 주님과 온전히 한 몸을 이루는 신부가 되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나갈 뿐만 아니라 영원한 사랑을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섭리인데 한국교회는 정반대로 가르친다는 것이었네. 그래서 양들을 주님의 신부가 되도록 정결한 처녀로 예비시키기는커녕 세상으로 내몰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고 마귀의 종이 되게 한다는 것이었네. 그 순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우렁차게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놀랍게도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져 내렸듯이 내 영적 눈도 떠지는 체험을 했다네. 그리고 나의 벌거벗은 수치를 볼 수 있었네. 나는 주님 앞에서 부끄러움 엎들 바를 몰랐고 죽음이라고 있으면 기어들어가 나 자신을 감추고 싶었네. 그리고 주님은 나를 계곡의 맑은 물가로 데리고 갔지. 그곳에는 이름 모를 여러 야생화들이 피어 있었는데 주님은 에덴 동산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회복의 역사에 관해 설명을 해주셨네. 내 얘기가 너무 충격적일 텐데 우리 자리를 옮겨서 차라도 마시면서 계속 얘기하세. 괜찮겠나?
예, 끝까지 듣기를 원합니다.
아유, 목사님께서 이렇게 손수.
관리 집사님께서 외출을 하셔서 어, 이거 들어보게.
아, 예.
허브로 끓인 차일세.
음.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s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Through many dangers, toils, and snares, we have already come. 'Twas grace that brought us safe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us home. When we've been there ten thousand years, bright shining as the sun, we no less Days to see God's face, and when we first begun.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